오늘 창세기 38장은 유다의 인생에 대해서 그리고 있습니다. 유다는 지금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유다의 그 영성이 엉망으로 지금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으니 첫 아들은 엘이라고, 둘째 아들은 오난, 셋째 아들은 셀라로 큰 아들이 아내를 취함에 그 이름이 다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엘이, 큰아들 엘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인지라. 그래서 유다가 둘째 아들 오난에게 내 형수에게 들어가서, 즉 형수를 아내로 취해서 남편의 아우리의 본분을 향하여 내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서 계대 결혼이라고 나옵니다. 이 계대 결혼은 장자가 만약 죽었을 경우에 둘째가 형수를 취하여 아내를 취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은 자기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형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난이 지금 형수와 지금 동침할 때에 그 사정을 밖에다 합니다. 즉 정자를 주지 아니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오난도 죽입니다. 왜일까요? 이 계대결혼은 결국은 자신의 인생을 희생해서 이 형의 장자의 대를 이어가는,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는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계대결혼은 오늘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을 희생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행복하게 하는 것, 이것이 계대결혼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을 희생해서 우리가 행복을 취하고 우리가 유익을 취하려고 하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영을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셋째 지금 셀라가 있는데, 유다가 지금 큰아들 죽고 둘째 아들 죽자 지금 셀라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핑계대기를 다말에게 너 먼저 고향집에 가서 있으라고 합니다. 이 셀라가 크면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셀라가 컸지만 전혀 유다가 이 다말에게 주려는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느 날 유다가 지금 양털 깎으러 갔을 때에 이 다말이 이 성문에서 기생의 옷차림으로 얼굴을 가리고 앉아있는데 이때 유다가 와서 이 다말의 기생인 줄 알고 동침을 합니다. 그런데 돈을 안 가져간 이유로 양 새끼를 종을 통해서 갖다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먼저 증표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뭘 원하냐니까 도장과 그리고 지팡이를 원합니다. 그래서 유다가 주죠. 그래서 나중에 양을 통해서 양을 가지고 찾았는데 이 기생을 찾지 못합니다. 3개월 후에 이 유다의 종들이 집안에서 유다에게 고하기를 다말이 기생질해서 지금 아이를 임신했다는 것입니다. 음행에서 아이를 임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가 화를 내면서 당장 그 여자를 끌어내라. 당장 불로 불살라버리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다말이 이 아이의 그 부친이 가지고 있는 증표를 꺼냅니다. 그것이 바로 유다가 준 그 도장과 그리고 지팡이인 것입니다. 그제야 이 유다가 그것을 보고 뭐라고 하냐면 26절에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습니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지라. 임신할 때 보니 쌍태라. 그래서 첫째가 베레스고 둘째가 세라, 쌍둥이가 임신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유다는 지금 가나안 여인을 취함으로 말미암아서 언약을 버렸는데 오히려 이 이방 여인 다말이 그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결국 인간적인 방법으로라도 지금 이 유다의 후손을 얻으려는, 대를 이으려는, 그 계대결혼을 완성하려는, 자기가 돌에 맞아 죽고 어떤 수치함을 당하더라도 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다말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유다의 후손을 통해서 다윗 왕이 출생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이 세 여인 중에 다말이 나옵니다. 바로 이 죄로 부패로 얼룩진 인간의 이 족보, 이 족보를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이 계대결혼, 완전한 이 계대결혼을 완성시킬 뿐만 아니라 인간의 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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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져 오는 이 죄악의 족보를 끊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그 새 생명의 진리의 그 영광의 족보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38장에 가장 우울하고 가장 죄악된, 가장 이스라엘에 일어나지 말아야 할 그 반인륜적인 그 이면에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가 들어있음을, 즉 로마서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는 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인간의 그 어떤 부족함이나 인간의 그 어떤 죄악에도 그것을 성취해 나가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보혈이 모든 인간의 죄악을 덮는, 용서해주는 그 은혜의 바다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